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대구에서 오신 네, 윤석이 고객님 네, 차량 이제 출고인데요. 어, 지금 차는 더뉴 K7 네, 삼 점 영 네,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이에요. 어, 지금 너무 선루프 빠진 풀옵션이에요. 보통 풀옵션이라면은 그 기준이 이제 애매모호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파선하고 내비 들어간 걸 풀옵이라고 하시고, 어떤 분은 진짜 뭐 around view하고 다 들어간 거 풀옵이라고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는 진짜 풀옵이에요. 네, 신차값이 네, 사천백만 원짜리입니다. 근데 거의 반값이 좀 넘는 금액으로 구매를 하셨어요. 주-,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사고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휠도 저 옵션이 들어가는 휠들이 어우, 제일 이뻐요. 전 이 휠이 예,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연식은 십사 년식이고요. 십사 년 사월식이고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아이고 추워라. 향구 소독하냐고. 그리고 진짜 풀옵션입니다. 지금 보시면 자, 이게 측후방 경보기예요. 사각지대 경보기인데 어, 올리면 이게 의자 진동이 있죠? 의자 진동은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의자 진동을 키면 뭐 의자로 그 진동이 울려서 그걸 알려줍니다. 위, 위험한 걸요. 그리고 메모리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크루즈 컨트롤에 넘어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이거는 앞에 보면은 안개등 사이에 양쪽에 사이에 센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앞차가, 앞차 간에 이제 거리를 유지해주면서 지가 알아서 속도를 줄이고 늘리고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출, 멈췄다 브레이크 밟더라도 멈췄 다시 출발할 때 악셀만 살짝 밟아주면 다시, 예, 맞춰서 출발해줘요. 그러니까 사용하시면 되게 유용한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보다 훨씬 더 진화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일반 크루즈 컨트롤보다요. 그리고 지금 보면 전동 커튼, 그 다음에 열선, 열선 핸들, 그 다음에 전방 센서 끄고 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자동 주차, 그 다음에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개 다 있어요. 지금 보시면 around view 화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around view가 다 작동을 다 합니다. 네, 그리고 어, 차는 참 어, 뭐라고 할까요? 어, 너무너무 깨끗해요. <laughs> 고객님이 보시고 뭐라고 하시냐면 다음 차를 제가 한 대 더 보자고 말씀드렸더니 저 그냥 이 차로 하고 싶은데요 라고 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여기 매뉴얼하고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블랙박스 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네, 유보 스마트 내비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만 빠진 풀옵이라 보시면 돼요. 근데 보통은 이런 차들은 썬루프 안 넣으시는 게 좋아요. 네, 훨씬 더 정숙하고, 그 썬루프 있으면 그만한 단점들도 많이 있어요. 왜냐면 썬루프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약간 코너에서 쏠림 현상이 좀 있고요. 그리고 차 이제 연비가 좀 더 이제 덜 나오죠. 왜냐면 썬루프 무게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네, 파선 같은 경우는 백 킬로미터가 넘어가요. 그래서 어, 굉장히 무-, 성인 한 명이 더 매달려 있다 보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아주 최적의 옵션에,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최적의 사양으로, 예, 차를 골랐어요. 그리고 지금 이 계기판 보시면 일반 계기판이 아니고 슈퍼비전 계기판이에요. 그래서 슈퍼비전 계기판이 프레스 스페셜의 꽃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계기판이 있고 없고가 실내 분위기를 사뭇 다르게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 그리고 에어백도 뒷자리 헤드레스트까지 지금 다 풀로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정말 깨끗해요. 너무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고객님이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사용감들은 이거는 이제 현대기아 가죽의 고질병이에요. 이거는 뭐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이렇게 쉽게까지 들어가고 왜 도대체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조금 더 질 좋은 가죽으로 단단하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개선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어, 이제 다시 마지막으로 외관 한번 다시 찍고 이제 영상을 마칠 건데요. 대구에서 이제 친구분과, 예, 저한테 이제 먼저 저를 알게 되신 고객님이 있어요. 저를 이천오 년도부터 이천십오 년도부터 오랫동안 저를 지켜보시고 페이스북을 구독해 주셨던, 구독, 구독해 주셨던, 예, 감사한 고객님이세요. 그 고객님의, 예, 친구분이 먼저 차를 이제 사러 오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차를 이제 구매하셨고, 안에 구성품들도 안에 빠진 거 없이 다 들어가 있고요. 외관도 정말 깨끗합니다. 네, 정말 깨끗해요. 검정 차들은 관리하기 힘든데, 그리고 하체도 꼼꼼히 봤지만 하체고 뭐 엔진 쪽도 모두 아예 저거, 어, 기름 한 방울 보이는 건 당연히 없고요. 하체 언더커버에, 언더커버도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언더커버에 진짜, 어, 쉽게 조금 과장 솔직히 못하면 언더커버에도 기스가 없어요. <laughs> 진짜예요. 정말 정말 깨끗하고, 어, 뭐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상태는, 예, 두말할 필요 없이 너무 좋고요. 어, 그리고 보증기간도 아니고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남았기 때문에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그리고 소모품이나 이런 것들 점검은 제가 싹 다 해드렸고 교체할 건 다 해드렸습니다. 이제 안심하고 잘만 타시면 되고요. 항상 안전운전만 하시고 늘 운전 즐기시고 너무너무 지금 좋아하셨던 그 초심 잃지 마시고 항상 좋아해 주십시오. 어저께 두 분 먼저 올라오셔갖고 하루 이제 잠도 불편하게 주무시고 이제 오늘 만나셔갖고 이렇게 출고까지 다 이어주셨는데, 예, 그래도 불편한 감수한 보람 있고, 예, 너무 즐거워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정말 기뻐해 주셔서, 네, 저도 아주 보람됩니다. 사실은 어저께 새벽 세 시에 퇴근하고 새벽 세 시 좀 넘어 퇴근했을 거예요. 퇴근하고, 어, 다음날 이제 오늘 저도 한, 한 세 시간 좀 넘게 잤나요? 세 시간도 못 잤을 거예요. 자고 이제 고객님 바로 뵌, 뵌 건데, 예, 그래도 피곤함이 몰려오지 않네요. 이제 고객님 보내드리면 피곤하게 <laughs> 몰려오겠지만요. 멀리서 오신 분들은 웬만하면 하루를 통으로 잡아드려요. 그분들은 이제 당일 출고까지 생각을 다 백 퍼센트 하시고 오시기 때문에, 네, 그래서 무조건 전국에서 제일 좋은 차를 고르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가 걸리던 간에, 네, 거의 하루를 통으로 잡습니다. 오래 걸릴 거, 걸릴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좀 일찍 끝나는 분도 계시고 거의 하루를 풀로 채우신 분도 계세요. 어쨌든 결과는 가장 좋은 차입니다. 예, 너무너무 대만족하시는 차. 그래서, 예, 기분 좋게 잘 출고해 드릴 거고요. 예, 고객님, 네, 멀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리고 같이 하신 고객님, 예, 저한테 먼저 소개해 주신, 네, 고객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도 네, 또 뵙고 즐겁게 얘기하고 밥 먹고, 네, 식사도 같이 하고 같이 또 기분 좋게 출고하고 좋은 차로 네, 또 한번 네, 해드리겠습니다. 기회가 온다면요. 이상 영상 마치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네, 항상 응원해주신 분 너무너무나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을 맨날 즉흥적으로 이렇게 찍는데 네, 멘트를 준비하거나 뭘 해서 찍는 게 아니에요. 즉흥적으로 찍는데 <laughs> 좀 부족함이 있더라도 네, 좋게 봐주십시오. 이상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